주안 청소년 2부 학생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모리셔스 선교사.
입니다.
저희 가정은 다시 선교지 모리셔스로 복귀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정의 경우 지난 2월에 모리셔스 거주 비자를 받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입국하지 못하면서 지난 비자가 취소되어서 새로운 비자를 신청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모리셔스 정부에서 비자를 발급해 주어도 그 후의 과정이 전과는 다르게 많이 복잡합니다. 우선 한국에서 모리셔스로 가는 비행편 자체가 이전에 비해 많이 줄어들었고 그나마 있는 비행편도 가격이 비싸졌습니다. 모리셔스에 입국해서는 정부가 지정한 숙소에서 14일간 자가 비용으로 자가 격리를 해야 합니다. 입국 후에 3번에 걸친 검사에서 음성 판정이 나온 후에야 비로소 모리셔스 시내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모리셔스에 건강하게 잘 도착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모리셔스에 도착한 후에 저희 가족은 다시 새로운 재정착을 해야 합니다. 우선 비자를 발급받고 거주할 숙소를 구해야 합니다. 그 후 차량을 구하고 언어학교에 등록해서 현지인 크레올을 배우면서 슬루비스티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다행히 이 과정 가운데 모리셔스 장로교회가 도와주기로 해서 마음이 놓입니다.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이 가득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주세요.
저희 가족은 다시 선교지를 돌아갈 날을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처음 한국으로 피난 올 때에는 이 코로나 위기가 두세 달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 상황이 더 오래가고 언제 끝날지 아무도 장담을 못하고 있습니다. 답답한 피난 생활이지만 부족하지 않고 언제나 채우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또한 저희 가족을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한 소식을 전합니다. 교회 건물을 지은 지 60년이 지나서 교회 건물의 안과 바깥이 모두 무너져 내리고 있던 성 페이르 교회가 지난 크리스마스에 교회 건물을 수선하였습니다. 가난한 동네에 세워진 교회라서 교인들의 힘만으로는 교회 건물을 수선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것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가정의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첫 번째, 모리셔스 거주 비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잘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 모리셔스로 들어가는 항공편, 현지 격리 숙소, 격리 후 숙소, 차량 등을 구하는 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세 번째, 학교에 가지 못하고 한국에서 홈스쿨링을 하고 있는 주은이, 주아가 공부하는 데에 지혜와 명철함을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